경북고 이 학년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원격 수업 첫 번째 날인데 선생님이 앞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올릴 거야. 그럼 여러분들은 동영상 보고 괄호도 채워보고 역량 기르기도 풀어보고 그렇게 학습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오늘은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어? 근데 이거 지난번에 배운 거지? 어? 왜 또 배우냐고? 왜냐하면은 자, 일단 프랑스 혁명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그런 내용이야. 그래서 흐름도 흐름인데 배워야 되는, 암기해야 되는 그런 팩트들, 사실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래서 굉장히 또 중요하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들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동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있는데, 자, 동욱이, 김동욱이가 이 프랑스 혁명 때 수업을 못 들었다고 쌤을 찾아왔더라고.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이제 복습하는 마음으로 가볍게 들어도 되는데 동욱이만큼은 눈을 반짝반짝하게 빛내면서 동영상 봐야 된다. 알겠지? 자, 그럼 이제 프랑스 혁명 보면은 내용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쪼개서 봐야 돼. 먼저 배경, 프랑스 혁명은 왜 일어났는가? 배경 보고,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의회가 만들어질 거야. 국민의회 시대, 입법의회 시대, 그 다음에 국민공회 시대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이때를 기점으로 십구 세기로 넘어가게 돼. 나폴레옹이 등장하면서 나폴레옹 시대가 전개가 되는 거지. 그래서 먼저 프랑스에서 혁명이 왜 일어났는가? 불만이 있었겠지? 먼저 구제도의 모순이라는 게 있어. Ancien régime. 그러니까 극단적인 불평등 체제를 얘기를 하는 거야. 굉장히 불평등한 사회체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당시에 신분 계층이 일 신분, 이 신분, 삼 신분 이렇게 구성되어 있었어. 일 신분은 성직자, 이 신분은 귀족, 삼 신분은 평민 이렇게 구성되어 있었는데 일, 이 신분이 다, 해, 다 합해봤자 전 인구의 이 퍼센트, 백 명 중 두 명만 지배층인 거야. 근데 이 두 명이 전 국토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어. 근데 또 얘들은 세금을 내지 않았단 말이야. 면세 특권을 가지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극히 소수가 특권을 향유하는 그런 체제였지. 그래서 이제 구십팔 퍼센트, 인구의 구십팔 퍼센트였던 삼 신분은 굉장히 불만이 많았을 거야. 삼 신분은 이제 유산 시민이랑 농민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유산 시민은 그러니까 돈이 있는 시민, 쉽게 말해서 부르주아를 얘기를 하는 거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농민 이렇게 불렀어. 이 부르주아는 가진 건 돈밖에 없어. 상공업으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서 돈은 많았는데 뭐 정치적으로 참여하는데 제한이 있었고, 또 경제활동에 있어서도 길드 등의 규제를 받고 있었어. 근데 이 농민층은 돈도 없었어. 돈도 없는데 내야 될 세금이 너무 많은 거야. 뭐 직접세, 간접세, 교회세, 염세, 그냥 세금이 너무 많은 거야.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겠지.
그리고 이제 프랑스 혁명이 십팔 세기라 그랬지. 계몽사상도 십팔 세기에 유행을 하게 된다고 제일 첫 번째 시간에 얘기를 했어. 특히나 루소의 사상이 프랑스 혁명에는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되고, 가장 직접적인 혁명의 원인은 정부의 재정 파탄. 자, 정부가 돈이 없는 거야. 원래 돈이 없는 것 자체는 루이 십사 세 때부터 돈이 없었어. 그때 뭐 베르사유 궁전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또 전쟁에도 많이 참여하고 그래서 돈이 없긴 했는데 루이 십육 세는 완전 파탄이 난 거지. 왜냐하면은 미국의 독립혁명 기억나지? 그 독립혁명 전쟁에 참전을 한 거야. 그래서 사 년치 예산을 한 번에 다 써버렸어. 이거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세금 걷어야겠지? 그래서 재정장관이 세금을 걷자고 하는 거야. 근데 일단 지금 삼신분한테만 거두고 있었는데 이걸로 모자라니까 일, 이신분한테도 걷자라는 말이 나온 거지. 당연히 성직자랑 귀족은 반대를 했어. 그러다가 조건을 걸기 시작해. 좋다, 돈 내겠다. 대신에 의회를 소집해달라 라고 얘기를 했어. 이때가 십팔 세기 후반, 그러니까 천칠백 년대 후반이야. 근데 의회가 천육백십사 년 이후로 소집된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대신에 의회를 소집을 하는 대신에 세금을 내겠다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삼부회를 소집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의회 이름이 전국신분회 혹은 삼부회 이렇게 불렀어. 근데 지금 삼신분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자, 의회 구성을 하는 대신에 대표수를 두 배 늘려주세요. 머릿수별 표결을 해주세요. 두 가지를 요구를 했어. 자, 대표수 두 배 증원은 무슨 뜻이냐면은 당시에 의회에 사람들이 모일 텐데 이 사람들의 대표들이 모이겠지. 전 국민이 다 모이는 게 아니라 전 국민의 대표들이 모이는 거야. 그래서 일 신분 대표 삼백 명, 이 신분 삼백 명, 삼 신분 삼백 명이 모이는 거야. 근데 여기서 지배층은 일, 이 신분이지. 얘네들이 한 편이란 말이야. 그래서 결국에는 이 대 일, 이 대 일의 구도가 되잖아. 그래서 평민이 대표수 두 배 늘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지. 그리고 이제 머릿수별 표결은 무슨 얘기냐면은 표를 어떻게 헤아리느냐 이걸 얘기를 하는 거야. 당시에는 이제 신분별 표결이라고 해서 신분끼리 표를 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 신분이 성직자 삼백 명이 모였지. 삼백 명이 모여서 안건에 대해서 회의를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세금을 내느냐 마느냐잖아. 그래서 찬성인지 반성, 반대인지 자기들끼리 회의를 하겠지. 그래서 의견을 모아서 찬성 혹은 한대로, 찬성 혹은 반대로 한 표를 낼 거야. 그치? 귀족도 회의를 해서 세금을 낼지 말지 찬성 혹은 반대로 한 표를 내겠지. 평민도 마찬가지로 한 표를 낼 거야. 근데 지금 일, 이 신분 한 편이지. 결국엔 또 이 대 일의 구도가 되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평민들이 요구한 거는 머릿수별 표결을 하자. 그래서 삼백 표, 삼백 표, 육백 표라고 하자 라고 하는 거지. 그럼 이 대 이니까 해볼만 하지. 그래서 이게 요구를 했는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대표수는 두 배를 늘려줬어. 그러나 머릿수별 표결에 관해서는 보류를 한 채로, 그러니까 결정이 되지 않은 채로 이 삼부회가 소집이 된 거지.
그래서 삼부회가 소집이 됐으면 대표들이 모여야 되잖아. 근데 일, 이신분이 모여가지고 이 회의장에 제삼 신분이 못 들어오게 걸어, 문을 걸어 잠궈. 그래서 바로 옆에 있었던 테니스 코트에 삼 신분이 모이게 되거든. 여기서 서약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테니스 코트의 서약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인구의 구십팔 퍼센트다. 우리가 구십팔 퍼센트를 대표하는 국민이다 라고 선언을 하면서 새롭게 의회를 만들게 되는 거야. 제삼 신분이 만든 의회가 국민의회라는 거고, 그리고 이 의회에 일 신분, 이 신분이 들어오라고 얘기를 하게 돼. 처음에 이제 국왕은 앞에서는 그래 얘들아 일, 이 신분아 저 의회에 들어가라 라고 하면서 삼부회를 해산해. 그러면서 뒤에서는 용병을 고용을 하는 거지. 군대를 소집을 했어. 그러니까 이 국민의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구해내기 위해서 민중들이 혁명에 개입을 하기 시작해. 바스티유 감옥에 습격을 하게 되는데, 이 바스티유 감옥 습격을 함으로써 이제 무기, 무기를 구하려는 그런 목적도 있었고, 또 하나 이 감옥에는 정치 사범들, 정부의 반기를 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거든. 그래서 이런 곳을 습격했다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겠지. 그런데 이 바스티유 감옥 습격 사건 이후로 이런 봉기라던가 이런 폭동, 소요가 전국적으로 퍼지게 돼. 전국적으로 이제 봉기가 일어나게 되는 거지. 왜냐하면 민중들이 그만큼 불만이 많았으니까. 그래서 국민의회에서는 이런 민중들의 불만을 달래기 위해서 봉건제를 폐지하는 그런 선언을 하게 돼. 이 봉건제 때문에 민중들이 많이 힘들어했으니까. 그래서 봉건제 폐지 선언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인권 선언을 하게 되는데, 어, 이 인권 선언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지. 인권 선언에는 이제 혁명의 이념이라던가 아니면 루소의 사상이라던가 그런 게 반영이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시민의 자유라던가 평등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이후에 사료, 사료 통해서 보도록 하자. 그 당시에 루이 십육 세는 파리에 있지 않았어. 베르사유에 있었거든. 그래서 부녀자들이 모여서 이제 루이 십육 세를 데리러 가는 거지. 이때 식량난이 굉장히 심해서 먹을 게 없었어. 그래서 이 부녀자들이 이제 행진을 하면서 빵을 달라고 외치면서 루이 십육 세를 파리로 돌아, 데, 데려오게 되는데, 처음에 루이 십육 세는 아무 생각 없이 따라왔거든. 근데 파리에 오니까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도망을 하려고 해. 이런 도망 시도했던 사건을 바렌느 사건이라고 하는데, 이때 이후로 완전히 민심이 돌아서게 되지. 그리고 이제 이때 헌법을 만들게 돼. 구십일 년도에 만들어서 구십일 년 헌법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어떤 게 규정돼 있냐면은 일단은 의회는 단원제로 한다. 그 다음에 재산 제한 선거제를 한다 라는 걸 규정을 해. 그래서 재산을 제한한다는 건데, 돈을 얼마 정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능동시민, 수동시민으로 구분하는, 구분하는 거지. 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면은 능동시민이라고 해서 선거권을 줬고, 돈이 없으면 수동시민이라고 해서 선거권을 주지 않았어.
그리고 입헌군주제를 규정을 했어. 자, 입헌군주제는 뭐였지? 왕이 있긴 있는데 그 힘이 미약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단원제, 입헌군주제, 그리고 재산제한 선거제 그 세 가지를 규정을 했는데 어, 뭔가 굉장히 보수적인 느낌이 나지. 보수적이고 온건한 느낌이 들어. 왜냐하면은 이때 국민의회를 주도한 게 부르주아, 유산시민, 돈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야. 돈이 있는 사람은 지킬 게 있다는 거겠지. 그래서 보수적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구십일 년 헌법의 내용이 보수적이었다는 거, 그렇게 흐름을 알고 가면 되고, 근데 헌법이 만들어졌잖아. 이 헌법에 따라서 새롭게 의회가 구성이 되는 거지. 그래서 입법의회 시대가 이때부터 시작하게 되는데, 이때 입법의회를 주도했던 세력은 공화파. 또 공화파가 온건공화파랑 급진공화파로 나뉘게 되는데, 온건공화파는 지롱드파, 급진공화파는 자코뱅파 이렇게 불렀어. 그래서 그 중에서도 지롱드파가 입법의회를 주도를 하게 되는데, 이 지롱드파가 어떤 걸 얘기를 하냐면은 혁명을 수출을 해야 된다라는 말을 해. 그러니까 지금 프랑스에서 혁명이 일어났잖아. 겪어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이 혁명을 전 유럽에 퍼뜨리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혁명을 수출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당시에 루이 십육 세 부인이 누구였냐면은 마리 앙뚜아네트라는 사람이었어. 이 마리 앙뚜아네트는 오스트리아의 왕 마리아 테레지아의 딸이었거든. 그러니까 오스트리아가 이 프랑스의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야. 더군다나 지금 혁명을 수출하겠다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 절대 왕정인데 다른 국가들은 왕정 국가인데 지금 혁명을 수출하겠다니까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이제 혁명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오스트리아랑 프랑스랑 싸우게 되는데 프랑스가 먼저 선전포고를 했어. 근데 졌단 말이야. 졌어. 그래서 당시에 어떤 반응이 나타나게 되냐면은 우리가 왜 전쟁에서 졌는가? 왜냐하면 왕과 왕비가 스파이랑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다. 내통하고 있다. 이런 소문이 돌게 돼. 그리고 이제 물가는 상승하고 식량난이 벌어지니까 민중들이 화가 난 거야. 왕궁을 습격하게 되거든. 이때 파리에 있었던 튈르리 궁을 습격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파리 민중봉기라 그래. 그래서 이 민중봉기를 주도했던 세력이 샹퀼로트라는 사람인데 이 세력이지. 그래서 샹이라는 건 뭐뭐가 없다. 큘로트는 반바지. 그러니까 반바지가 없는 사람들. 긴 바지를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이제 당시 귀족들은 반바지를 입고 다녔어. 단 반면에 민중들은 긴 바지를 입었고. 그래서 이제 샹킬로트들은 대표적으로 뭐 독립 소생산자, 뭐 수공업자들 이런 사람들 얘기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주도해서 봉기 일으켰고 입법의회는 너무 놀래가지고 일단 왕권을 정지하고 국민공회 소집을 할 그런 준비를 하게 돼.
그러면서 이제 국민공회 시대가 시작이 되는데 일단 공화정 선언을 해. 자, 얘들아, 공화정이 뭐라 그랬지? 왕이 있었나 없었나? 왕이 없었지. 그러니까 루이 십육 세를 처형을 하게 되고 이때 첫 번째 공화정이라서 제일 공화정이라고 불렀어. 그래서 이때부터 공화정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는 혼란했어. 제일 차 대프랑스 동맹, 그러니까 프랑스에 대항해서 유럽에서 동맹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보통 제일 차 대불동맹 이렇게 불러. 왜냐하면은 지금 혁명 일어나서 루이 십육 세가 처형이 됐지. 한 나라의 국왕이 지금 민중들에 의해서 끌어내려져서 단두대로 처형이 된 거야. 다른 나라 지금 왕정 국가지. 왕들이 있어. 근데 우리 민중들이 프랑스를 보고 배우면 어떡해? 보고 배워서 나를 끌어내려서 단두대로 보내면 어떡해? 굉장히 무서웠겠지. 그래서 제일 차 대불동맹이 맺어지게 되고, 그리고 혁명이 있으면 당연히 반혁명 세력도 있을 거야. 반혁명 반란이 확대가 돼. 그래서 국민공회는 이거를 이제 지지, 진압하기 위해서 공안위원회라던가 혁명재판소를 설치하게 돼. 공안위원회라는 건 지금 전쟁 중이잖아. 그래서 이런 절차를 간소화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 또 혁명재판소라는 건 반란을 진압하려고 처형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였어. 자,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은 지금 제일 차 대불동맹이잖아. 그래서 지금 전쟁이 일어났지. 이때부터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 동안 전쟁이 쭉 지속돼. 나폴레옹이 등장해서 몰락할 때까지까지도 계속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 그러면서 이제 국내에서는 혁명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나라 안팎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그런 사회라는 거 하나 짚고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여전히 식량난에다가 물가는 폭등하고 전쟁은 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 민중들이 살기가 힘드니까 국민공회를 또 습격을 한 거야. 당시에 지롱드파가 여전히 주도하고 있었는데 국민공회에서는 지롱드파의 이런 책임을 물어서 숙청을 하게 돼. 그래서 이제 남아있던 자코뱅파가 장악을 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인물은 로베스피에르. 로베스피에르가 공포정치, 그러니까 조금 강압적이고 무서운 그런 정치를 하게 되는 거지. 근데 공포정치는 처음부터 그렇게 시작했던 게 아니라 이런 정치를 하다 보니까 서서히 이제 진행이 되는 그런 양상을 보여. 그래서 먼저 헌법을 제정하게 되는데 천팔백구십삼 년에 만들어서 구십삼 년 헌법. 이때는 공화제랑 보통선거제가 규정이 돼. 공화제는 아까 왕이 없다 그랬지? 그리고 이제 보통선거를 하는데 어? 뭔가 아까 구십일 년 헌법보다 급진적이고 진보적인 그런 느낌이 들지. 왜냐하면은 자코뱅파가 민중들이랑 연결이 돼 있었거든. 민중의 지지를 받고 있었어. 그러니까 민중들을 위해서 급진적이고 진보적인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었겠지.
아까 구십일 년 헌법을 주도한 사람은 부르주아, 이런 부르주아들이 지킬 게 많기 때문에 그들의 편의에 따라서 굉장히 보수적이고 온건적인 그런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었고, 자코뱅파는 민중이랑 연결돼 있어서 진보적이고 급진적인 그런 헌법을 만들게 되는 거야. 근데 너무 급진적이어서 실시가 보류됐어. 시행이 되진 않았어. 그러면서 이제 로베스피에르 주도로 공포 정치를 시행하게 되는 거지. 혁명재판소와 공안위원회 아까 만들어졌던 거 강화했고 또 반대파도 숙청하고 그러면서 이제 개혁 정치를 하게 되거든. 일단 봉기를 진압하고 전쟁이 계속 진, 진행되고 있으니까 징병제를 실시해서 군인들을 데리고 나갔지. 그리고 지금 물가가 폭등했다 그랬어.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한 거야. 내가 빵을 하나 사 먹고 싶은데 원래는 천 원이었는데 이게 백만 원이 돼버린 거지. 그래서 이제 이거를 조금 잠재우기 위해서 최고 가격제라는 걸 시행을 해. 그러니까 이 빵의 최고 가격을 미리 정해놓는 거야. 백만 원이 아니라 최고 가격을 만약에 천 원이라고 규정을 했으면은 이 빵은 비싸봤자 천 원인 거지. 그래서 이런 식량난이라던가 물가 폭등을 조금 잠재우려고 했고, 또 봉건적 공납 무상 폐지. 그러니까 관습적으로 내던 공납이 있었던 거야, 일반 농민들이. 그래서 이런 거를 무상으로 폐지해줬고 농민들에게 토지 분배해주고 의무교육을 또 시행을 하게 돼. 자, 그러면서 이제 식량난 어느 정도 잠재워졌고, 그 다음에 전쟁도 어느 정도 이기고 있었어. 물가도 안정이 되고 있었지. 지금 상황이 굉장히 괜찮아지고 있어. 그럼 공포 정치를 강화해야 돼? 아니면 조금 더 낮춰야 돼? 완화해야겠지? 근데 로베스피에르는 조금 이상해가지고 오히려 공포 정치를 강화하게 돼. 그래서 프레리알법 이런 걸 규정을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죽여버려. 그래서 이제 테르미도르의 반동, 로베스피에르를 처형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게 되지. 이때 혁명 이 시기에 달력을 새롭게 만들었어. 혁명력이라는 건데, 그래서 이제 테르미도르라는 건 뜨거운 달, 열월을 얘기해서 칠월을 얘기하는 거야. 테르미도르의 반동으로 로베스피에르가 제거가 되고, 이때부터는 총재 정부가 꾸려져. 구십오 년에 또 헌법이 만들어져서 다섯 명의 총재가 정부를 꾸려나간다 해서 총재 정부 시대. 근데 이 총재 정부가 굉장히 무능했거든. 일단은 자코뱅파, 로베스피에르는 죽었어도 그 세력들이 남아있겠지. 왕당파 똑같아. 루이 십육 세는 죽었어도 그 세력은 여전히 남아있어. 그리고 아까 샹퀼로트들, 이런 민중들도 있고. 그래서 바비프라고 해서 이 바비프라는 사람이 전 근대적인, 그 전 근대적인 공산주의를 주장했던 사, 사람이야. 그래서 사회주의 혁명을 일으키려고 했거든. 그래서 이 총재 정부에 대해서 자코뱅파, 왕당파, 샹퀼로트가 도전을 하게 되고, 또 바베프도 이제 공산주의 혁명을 일으키려고 시도를 하게 되고. 근데 얘네들이 너무 무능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해결하지 못하고 이런 정치적인 이슈가 생길 때마다 군인들의 힘을 빌린 거야. 그럼 당연히 군부 세력이 힘이 강해지겠지.
그러면서 이제 제이 차 대불동맹, 나폴레옹이라는 이런 젊은 장교가 이집트의 원정을 떠나. 그러면서 제이 차 대불동맹이 맺어지게 되고 원정에서 돌아온 나폴레옹이 또 쿠데타를 일으켜. 이때를 브뤼메르 쿠데타라고 하면서 자기가 통령이라는 자리에 오르거든. 통령 정부가 수립이 돼. 그래서 자기가 제일 통령, 첫 번째 통령이라고 해서 제일 통령이 됐다가 이후에는 종신 통령이 되게 돼. 그래서 아까 만들어졌던 제이 차 대불 동맹을 격파하고 영국이랑 아미앙 조약을 매어, 맺어. 그래서 약간 휴전을 하면서 프랑스의 내치를 다지게 되지. 일단 중앙 집권을 강화하고 국민교육제도를 통해서 전국적으로 똑같은 교과서로 똑같은 교육을 시도, 시도한 거야. 그리고 이제 나폴레옹 법전을 편찬하게 되는데 이제 근대 법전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편찬을 하게 되고 또 프랑스 은행도 창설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내치를 다지게 되는 거지. 근데 또 이제 나폴레옹이 국민 투표에 의해서 황제에 오르게 돼. 그래서 이때를 제일 제정이라 그래. 그래서 약간 역행하는 모습을 보이지. 왕정이었다가 입헌 군주제였다가 지금 공화정까지 갔는데 다시 제정, 황제로 돌아가게 되는 거야. 좀 역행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고 또 아까 영국이랑 트라팔가 해전을 벌이게 돼. 영국에서 이제 넬슨 제독이 이끄는 이런 해전에서 프랑스가 패배를 해. 왜냐하면 영국 하면은 이제 해전이 굉장히 강하잖아. 그래서 여기서 패배를 하게 되는데 또 육지전을 굉장히 잘했거든. 그래서 원래 있었던 신성 로마 제국을 해체를 해. 그래서 이제 역사상 로마 제국은 소멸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서 아까 영국한테 졌잖아. 복수를 해야 돼. 그래서 대륙 봉쇄령을 내려서 이제 전 유럽이 영국이랑 그런 무역 교류를 하지 못하게 했어. 거래를 못하게 했거든. 근데 생각해봐. 이때 십팔 세기야. 십팔 세기 후반에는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났잖아. 물건을 엄청나게 많이 찍어낼 수 있어. 그러나 전 유럽 지역에서는 수요는 엄청난데 물건을 그만큼 찍어낼 수가 없는 거야. 영국이랑 지금 거래를 해야 돼. 근데 지금 못하게 막았잖아. 와중에 또 러시아는 대륙 봉쇄령을 안 지켰거든. 그래서 이런 나폴레옹에 대한 불만도 많았고 또 러시아는 이걸 지키지 않으니까 나폴레옹이 일단 러시아에 가게 되지. 러시아 원정을 떠나. 그래서 이제 가게 되는데 일단 러시아 자체는 굉장히 추웠어. 굉장히 추웠고 보통 적진에 들어가게 되면은 적진에서 물자를 조달하잖아. 먹을 거라던가 무기 같은 거를 이제 적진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조달을 하게 되는데 러시아는 일단 후퇴 작전을 펼쳤어. 그래서 이런 무기라던가 식량 같은 거 다 불태워서 없애버리고 다 숨어버린 거지. 그래서 일단 나폴레옹은 갔는데 먹을 건 없고 무기도 없어지고 점점 점점 깊이 가는데 춥기는 춥고 해서 일단은 이제 돌아가는 걸 결정을 해. 그래서 돌아갈 때 이제 러시아가 나타나서 이제 뒤통수를 때리면서 이제 나폴레옹이 굉장히 크게 패배를 입으면서 손실을 얻게 되지. 그래서 이제 동맹군이랑 라이프치히 전투라는 걸 벌여. 졌어. 엘바섬에 유배를 갔지. 또 여기서 벗어나 탈출해서 워털루 전투로 재기를 해. 근데 또 진 거야. 그래서 이제 백일천하라고 하지. 결국엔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를 가게 되고 여기서 완전히 생애를 마감을 하게 돼. 그래서 이제 나폴레옹 전쟁, 아, 나폴레옹의 시대가 끝나게 되는데, 자, 내용이 너무 길지 얘들아. 너무 길고 복잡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좀 이해가 안 가면은 이 동영상을 반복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 뭐 <laughs> 많이 보면은 좋겠지만, 어, 얘들아 많이 봐야 돼. 알겠지? 그래서 국민의회 시대, 입법의회 시대, 국민공회 시대, 공포정치, 통령정부, 총재정부 이런 거 다 봐야 되고. 자, 교과서는 백사십오 쪽이야. 백사십오 쪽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자료가 나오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좋겠는데 어쩔 수 없지. 자, 진혁아 읽어봐. 그래, 잘 읽었어. 자, 제삼 신분. 자, 첫 번째 줄에 제삼 신분은 무엇인가? 전체이다. 그러나 족쇄가 채워지고 억압받고 있는 전체다. 제삼 신분 평민이 인구의 구, 인구의 구십팔 퍼센트 차지한다 그랬지? 국민의 전체를 차지하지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지금 제약을 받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족쇄가 채워지고 억압받는 전체다. 마지막 줄에 보면은 제삼 신분은 무엇인가? 전체이다. 굉장히 유명한 사료거든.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백사십육 쪽 펼쳐봐. 인간과 시민의 권리선언. 자, 이게 인권선언이고 당시의 혁명 이념이 담겨져 있어. 자, 이걸 누가 읽냐면은 누가 읽을까? 음, 민수, 강민수? 민수가 읽어볼까? <laughs> 잘 읽었어. 자, 제일 조 보면은 인간은 자유롭게 그리고 평등한 권리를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 자유와 평등을 옹호했고 강조했다는 거, 이거 하나 체크해두자. 그리고 제이 조 보면은 모든 정치적 결사의 목적은 자유, 소유, 안전, 그리고 압제에 대한 저항이라는 그 무엇도 침해할 수 없는 인간의 자연권을 보존하는 데 있다. 인간의 자연권을 굉장히 중시하고 있어. 약간 사회계약론 그런 느낌이 나지. 그 다음에 제삼 조. 모든 주권의 원천은 본래 국민에게 있다. 어떤 개인이나 단체라 하더라도 국민에게서 나오지 않은 권리를 행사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국민주권, 주권 재민 강조하고 있지. 제육 조. 법은 일반 의지의 표현이다. 자, 일반 의지 나왔네. 일반 의지 누구야? 일반 의지 누구라 그랬어? 루소라 그랬지? 그래서 루소의 사상이 굉장히 크게 반영되어 있는 게 느껴져. 느껴지지, 얘들아? 자, 모든 시민은 직접 또는 대표를 통해서 법 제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다. 법의 보호, 법에 따른 처벌에 있어서 만민은 평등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십칠 조. 이게 핵심이지.
소유권은 그 무엇도 침해할 수 없는 신성한 권리이므로 공적인 필요성이 명백하여 그것이 합법적으로 인정되고 또 미리 정당한 보상을 제시하지 않고는 누구도 침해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자, 지금 소유권, 재산은 신성한 권리래. 신성불가침을 얘기를 하고 있지. 자, 이거 국민의회 시대 때 만들었어. 국민의회 시대가 어떤 세력이 주도했다 그랬지? 시민, 부르주아, 유산 시민이 얘기했다 그랬지. 얘네들은 돈 많아, 지켜야 될 거 많아. 그러니까 보수적이고 온건한 거야. 그래서 재산권 보호를 중시했던 거지. 자, 얘들아 이거 중요하다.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백사십팔 쪽 펼쳐봐봐. 백사십팔 쪽 보면은 나폴레옹, 나폴레옹 시대 나오네. 나폴레옹 법전을 누가 읽어볼 거냐면은 세훈이, 박세훈. 아이고, 그래, 잘 읽었다. 자, 나폴레옹 법전은 혁명 이전의 법과 혁명 당시 제정한 여러 법을 집대성한 것으로 자유평등의 이념과 사유재산의 원칙이 반영되어 있다. 자, 프랑스 혁명 이념을 계승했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리고 약간 수정하였으나 오늘날에도 여전히 프랑스의 민법전으로 사용된다. 나폴레옹 법전은 정복전쟁의 과정에서 유럽 대부분 지역으로 전파되었고 각국의 근대법전 성립에도 영향을 주었다. 그래서 근대법에도 영향을 주었다는 거, 이것도 알고 가면 좋아. 나폴레옹에 대한 평가. 자, 되게 상반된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걸 누가 읽냐면은 경영이, 경영이가 한번 읽어볼까? 아이고, 잘 읽었다. 자, 헤겔의 평가. 나는 얼마 전 프로이센의 부패한 관료제도를 파괴하고 있는 나폴레옹을 보고 살아있는 세계정신이라며 감격한 바 있다. 보편적인 프랑스 혁명을 전파하는 그의 앞길에 영광이 있으라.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고, 피히테의 평가. 지금 독일은 나폴레옹 군의 침략을 받아 나락에 빠져 있다. 나폴레옹은 그가 가진 이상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다른 나라의 주권과 자유를 짓밟는 침략자에 불과하다라고 하면서 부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어. 그래서 나폴레옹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거 알면은 좋고, 옆에 지도 보면은 이제 뭐 전투라던가 여러 가지 해전 이런 게 나오고 있네. 이런 거 체크해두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흐름상 프랑스 혁명의 결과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이념이 전파되었다는 거, 이거까지 체크해두고, 그러면 이제 근대 국가, 근대 국민국가의 형성에서 선생님이 정말 입이 닳도록 얘기했지. 자유주의와 민족주의가 뭔지. 그래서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공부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 여러분들 정말 긴 시간 동안 쌍방향 수업도 아닌데 이렇게 수업에 집중해줘서 정말 고맙고, 자, 금요일에, 아, 금요일 아닌 반도 있구나. 그래, 다른 반도 열심히 수업 듣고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자. 여러분들 고생 많았어.